자전거는 사랑을 싣고. 오늘 우리 가족은 증평 자전거 공원에 놀러왔어요. 빨강, 노랑, 파랑 신호등을 닮은 쉼터를 지나가면 몽실몽실 솜사탕을 닮은 예쁜 벚꽃길이 있어요. 자전거 도로가 너무 예쁘죠? 강아지 하루도 저도 너무 신나요. 자전거를 타려면 안전모자, 팔과 무릎 보호장구를 꼭 착용해야 돼요. 완성! 저는 이제 자전거를 타러 가볼게요. 안녕! 야호! 강아지는 산책줄, 배변봉투, 이름표를 꼭 챙겨주세요. 우와, 진짜 도로랑 똑같이 생겼어요. 자전거도 타고 교통규칙도 배울 수 있어서 재밌었어요. 강아지 하루도 신나 보이죠? 기찻길에서는 조심조심. 증평 자전거 공원은 증평의 모습을 그대로 만들었대요. 알록달록 너무 귀여워서 예쁜 가족 사진도 많이 찍을 거예요. 자전거 공원에는 어린이 자전거 교통안전교육장이 있어요. 전시관을 둘러볼게요. 자전거에 대해서 많이 배울 수 있어서 재밌었어요. 자전거 교통안전교육장에서는 4인용 자전거를 대여할 수 있어요. 저는 아빠랑 놀이 자전거를 타볼래요. 하루는 엄마랑 잠시만 기다려줘. 귀여운 자전거를 타고 귀여운 마을로 들어오니까 꼭 동화책 주인공이 된 것 같아요. 반짝이는 햇빛, 솜사탕 벚꽃, 귀여운 마을 너무너무 행복해요. 자전거 공원 옆 자전거 벚꽃길도 달려봐요.
이제 증평을 구경하러 가볼까요? 자전거를 타고 났더니 배가 고파요. 인삼의 고장 증평군! 인삼갈비탕 한 그릇 먹으니까 튼튼해지는 기분이에요. 인삼 판매장도 보러 왔어요. 인삼 종류가 정말 많아요. 우리 가족도 인삼을 샀어요. 올 한 해는 증평 인삼 덕분에 건강하게 지낼 것 같아요. 좌구산 휴양림이에요. 좌구산 휴양림에는 별천지공원, 휴양랜드, 명상구름다리, 천문대까지 보고 즐길 곳이 많은 신나는 곳이에요. 별천지 공원에는 작은 도서관도 있어요. 꽃나무 아래에서 시냇물 소리를 들으며 재미있는 책을 읽으면 바로 여기가 별천지. 신나는 줄타기도 타고 아빠, 엄마랑 귀여운 내 동생 하루랑 명상 구름다리도 건넜어요. 이번에는 좌구산 천문대, 증평 좌구산 천문대 누리집에서 온라인 예약을 하고 왔어요. 낮에는 태양 관측, 밤에는 별 관측을 해요. 학교에서 배운 태양이랑 토성이 보여요. 주관측실 천장이 열리면 큰 망원경으로 태양의 흑점과 홍염을 관측해요. 밤에는 여기서 행성, 달, 별, 성단, 은하를 관측해요. 아빠, 엄마랑 좌구산 천문대에 자주 오는데 낮에도 밤에도 모두 신기하고 재밌어요. 천체 투영실에서 재미있는 영상도 봐요. 엄마랑 천문대에 있는 동안 우리 하루는 아빠랑 산책해요. 하루도 신나 보이죠?
어?
아빠! 자전거도 타고 강아지와 놀 수도 있고 가족과 함께 즐길 수도 있는 증평 자전거 공원 꼭 오세요.